트랙 경기가 열리고 있는 전주 화산 빙상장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개인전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고 이제 오늘 일정의 마지막 순서만이 남아있습니다. 계주 부문만 남아있습니다. 먼저 여자 고등부 계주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여자 고등부 계주 결승에는 전북, 부산, 서울, 경기 이렇게 네 팀이 나와 있습니다. 흰색이 전북, 김아람, 김은정, 신세연, 장유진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노랑색 부산팀입니다. 윤지원, 송소미, 서연화, 곽수지 선수입니다. 그리고 빨강색 서울팀 황현선, 안세정, 전예진, 손하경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마지막 네 번째 파랑색 경기팀 이소연, 노도희, 김지윤, 김별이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계주 경기, 경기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계주 경기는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네 명이서 첫 번째 주자부터 돌아가면서 한 바퀴 이상을 타야 됩니다. 아무리 못하는 선수도 스물일곱 바퀴를 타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예. 예.
어, 서울 경기가 두 팀이 제일 유력한, 어, 우승 후보로 됐고요. 나머지 팀들은 좀 많이 떨어지죠. 지금 타는 거 보면.
예. 일단 초반에 부산팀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빨강색 서울이 제일 앞쪽에 있고, 아, 파랑색의 경기팀이 두 번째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총 스물일곱 바퀴를 돌아야 하는 삼천 미터 릴레이 계주 경기고요.
예.
어, 한 선수가 한 바퀴 이상은 타야 되고 언제든지 바톤 터치를 할 수 있죠.
네, 교체가 됩니다.
네.
선수가 타다가 전도됐을 경우 다른 선수가 가서 터치를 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예.
단 나머지 두 바퀴 남았을 때는 교체가 안 됩니다.
그렇죠.
넘어졌을 경우에만 터치하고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 두 바퀴는 한 선수가 마무리를 져야 합니다.
지금 전북 선수가 제일, 어, 한 바퀴를 거의 잡혀가는 순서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빨강색과 파랑색, 서울과 경기팀이 선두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 이 등이 싸움이고요. 어, 노란색 카바의 부산팀.
예. 부산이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지금 양상이 나오듯이 서울과 경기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선수들 보면은 조끼 입고 있는 선수들이 보이죠?
예.
이 선수들은 트리코가 틀릴 때는 같은 팀을, 어, 예상을 해가지고 똑같은 그 조끼를 입게 돼 있습니다.
예. 현재까지 빨강색 서울이 선두, 바로 뒤따라서 파랑색 경기팀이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각 팀당 네 명씩 지금 열여섯 명의 선수들이 링크를 돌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기도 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가운데 그 세 명의 그 전주 선수들이 서 있는데요. 한 바퀴 이상씩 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 지금, 어, 김아랑 선수가 계속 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서울 같은 경우에서는 개인전에서 오늘 은메달을 딴 안세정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고, 경기에서는 역시 개인전 동메달을 땄던 이소연 선수가 들어있는데 이 선수들 역할이 상당히 크겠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김별이 선수와 노도희 선수는 어제 그제 메달을 딴 선수들입니다.
경기팀이죠.
예.
자, 여전히 서울과 경기의 선두 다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머지 세 바퀴 남았을 때는 스타터에서 총을 쏘게 돼 있습니다.
예.
나머지 세 바퀴 남았다는 알림을 알려주는 겁니다.
서울과 경기가 이제 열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가 선두로 나왔군요. 순위가 바뀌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타는 선수는 노도희 선수입니다.
네. 경기의 노도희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교체를 하고,
음, 지금 타는 선수는 경기도 어, 김지윤 선수죠.
자, 교체를 하면서 서울이 다시 선두로 올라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아, 교체가 원활하지 않은 서울. 자, 일단 넘어지면서 밀어는 줬죠.
예, 터치는 됐습니다.
네, 다행이죠. 현재 경기가 선두, 서울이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바퀴 여섯 바퀴. 이 싸움이 어떻게 지연 결과로 이어질까요? 경기와 서울의 싸움.
일 등, 이 등 싸움하고 삼 등, 사 등 싸움이 되겠네요.
네. 지금 일, 이 위권과 삼, 사 위권은 세 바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세 바퀴를 뒤지고 있는 삼, 사 위권.
자, 다음에 오면은 서울 경기 쪽에는 총을 쏘게 돼 있습니다.
네. 여전히 경기가 앞서 있고요.
아, 총을 쐈죠. 이제 나머지 두 바퀴 남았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마지막 주자입니다. 여기서 터, 더 이상은 터치가 안 됩니다.
마지막 주자가 끝까지 마무리를 해야겠죠. 자, 두 선수 부딪히는데요. 서울이 앞쪽 자리를 차지합니다.
예.
서울이 선두, 뒤따라서 경기.
자, 나머지 한 바퀴 남았습니다.
마지막 바퀴인데요. 과연 승부가 어떻게 될지.
저 앞주자 때문에 변수가 생깁니다.
자, 지금 아직 순위는 유지되고요. 마지막 코너 돕니다.
예.
서울과 경기. 과연 어느 팀이 먼저일까요?
예, 서울이 먼저입니다.
서울이 먼저 들어옵니다. 서울이 금메달, 경기가 은메달. 뒤쳐져 있던 노랑색 부산 선수가 앞을 가로막으면서 조금 변수가 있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순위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지금 노랑색 부산팀이 삼 위를 달리고 있고요. 흰색 전북팀이 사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더 돌아야 돼요. 부산팀 아직 바퀴수가 남아있습니다.
자, 나, 라스트입니다. 부산팀 골인입니다, 지금.
네. 부산이 들어오면서 동메달.
자, 전북은, 전북팀은 한 바퀴 더 남았습니다.
네. 흰색 전북팀이 마지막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코너를 돌게 되면 전북도 끝나겠죠. 전북팀까지 들어왔습니다. 여자 고등부 계주 결승, 서울이 금메달, 경기가 은메달, 부산이 동메달, 전북이 사 위를 기록합니다.
게임이 개인전에 비해서 굉장히 그 리듬 타고 재미가 있죠.
예.
관중들은 아주 좋아하십니다.
서울과 경기의 치열한 싸움, 결국 서울이 끝까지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중간에 교체하면서 넘어지는 등 아, 위기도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서울이 위기를 극복하고 결국 금메달을 차지하네요. 레이스 도중에 순위가 바뀌기도 합니다만 이 선수 교체 과정에서 순위가 많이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선수 교체 과정에서 제일 순위가 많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예.
어떤 선수는 뭐 한 바퀴 반씩 대부분 평균적으로 도는데 어떤 선수가 갑자기 한 바퀴 반을 더 타든가 이래가지고 어 다시 자기가 자기네 팀이 일 등으로 가가지고 타치해두든가 요거는 이제 코칭 스태프에서 그걸 조절하게 돼 있습니다.
네. 경기 레이스 중에 그런 변칙적인 교체 작전이 또 순위 싸움에서 주요할 때가 있어요.
아, 잘 맞아 들어갈 때가 있겠죠.
여자 고등부 계주 결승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어서 여자 대학부 계주 결승 경기가 이어집니다. 자, 여자 대학부 같은 경우에서는 경기팀만이 출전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딴 팀이 지금 각 시도에서 네 명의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다 어, 참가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한 팀만 출전할 경우에 경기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어차피 경기는 다 진행을 하고요. 스물일곱 바퀴를 타고요.
네.
어, 메달은 금메달 하나만 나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한 사람 앞에 하나씩 주는 거죠.
일단은 스물일곱 바퀴를 돌아야 하는 경기팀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